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. 이 말은요, 단순히 그냥 나중된 자가 먼저 될 거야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요, 이 먼저 된 자라고 표현하신 이 비유는 바로 처음에 제가 설명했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있었죠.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열심히 한다고 했던 그 노력하는 모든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하나님 이렇게 나에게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는 저 과부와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. 저 안중배미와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이 세상의 기준으로 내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이라는 착각 속에 살아가는 모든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. 지금도 여전히 그런 자들이 존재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하나님은요, 나중된 자, 오늘 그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자들이잖아요. 그 사람들이 무슨 말 할 수 있겠습니까? 다 맞는 말 아닙니까? 한 시간뿐이 일 안 했는데 저 사람도 더 많이 일했는데 무슨 말 할 수 있겠어요? 그런데 주인이 한 데나리온을 주셨단 말이에요. 다른 말로 여러분 탕자의 비유 아시죠? 그 아버지의 곁에서 첫째 아들이잖아요. 먼저 된 자잖아요. 그렇게 열심히 일하며 봉사했는데 탕자인 그 둘째가 돌아오는 것으로 기뻐하는 아버지에게 어떻게 했죠? 불평과 원망을 쏟아놨습니다. 기준이 누구인 거예요? 자기죠. 아버지의 뜻대로 살고자 몸부림친 나. 아버지 돈을 탕진한 저 새끼와 같이 비교되는 게 열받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그 탕자의 입장에서는 어때요? 할 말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아버지의 종으로 있게 하여 주옵소서. 그 말뿐이 없잖아요. 여러분, 첫째 아담인 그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짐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그 축복을 모두 누린 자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그 자가 어떻게 했죠? 기준이 어디였었습니까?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기준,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법을 어긴 이유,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모든 죄값이 먼저 된 자로서 존재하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멸시와 천재를 받으시고 첫째 아담이 지키지 못한 하나님의 말씀, 그 뜻을 십자가를 통하여 온전히 완성하셨죠. 그 예수 그리스도 나중된 자, 그 둘째 아담이신 우리 예수님의 품 안에 우리 같은 죄인들이 다 감싸 안아줘서 그 죽으심에서 부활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그 둘째 아담, 그 나중된 자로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걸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, 이것이 바로 성령 받은 자들이 성경을 보는 눈이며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내용입니다. 예수님이 이루신 하나님의 나라, 그 구원의 은혜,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인가? 예수님이 이루신 그 십자가는 어떤 의미인가? 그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무엇이죠? 내가 누구인가? 그죠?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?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는 이 세상과 썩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자라는 사실. 그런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시기에 온전히 하나님의 그 뜻과 섭리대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덮어 가시는 그 놀라운 은혜, 그걸 깨닫게 된다는 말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말씀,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, 이 말씀이 우리 안에 큰 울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왜요? 구원의 메시지니까요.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하고 있으니까요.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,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성경은요, 이렇게 아무나 이해할 수 있는 책이 아니라 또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된 백성에게만 주어진 책이며 성령 받은 자들에 의해서만 예수님을 깊이 알게 되는 정말 소중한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.